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궁극적인 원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적인 척도이어야 합니다. 성서를 많이 읽는다거나 기도를 많이 한다거나 예배를 빠지지 않는다거나 헌금을 많이 드린다거나 또는 헌신을 많이 하고 전도를 많이 한다거나 죄를 짓지 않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지극히 부차원적인 것들입니다. 즉 그런 것들로 그리스도교 신앙을 연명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고 그리스도교 신앙을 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근원적으로 이 내부에서가 아니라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컨대 구원과 은총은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교의 진정한 깨달음은 우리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그 사실 자체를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교회 안에 또한 그리스도교의 삶 안에 발을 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기 때문이죠. 교회력의 시작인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의 전승과 그리스도교의 역사가 오늘까지 이어온 유산입니다. 오늘 저는 그것을 견인해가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결정적인 것을 설명드릴 겁니다. 만약 그 설명이 여러분들의 사유에 공명되는 것이 된다면 함께 그 길을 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 이사야는 55장까지 바벨론에 유배 중인 유다 백성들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들이 유배를 야기한 죄의 대가를 다 치렀기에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석방이 이루어질 것을 내다보는 내용들을 주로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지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지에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전쟁은 각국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패배를 했지 않습니까? 그 패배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은 어렵지만 받아들일 수 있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외부의 시각으로는 하나님의 패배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곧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명제가 붙었습니다. 한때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는데 이제 그렇게 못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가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에게 내려진 특명이 바로 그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위로하라는 것은 급히 떠나라는 말로 기착되는 일련의 외침이 되는 것을 이 구절 안에서 볼 수 있는데요. 즉 이스라엘은 이 전령의 말을 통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이 전령의 핵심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기로 결정하셨다는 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1장 이하에 매 장에서 울려 퍼지는 것은 이스라엘의 운명이 바뀌는 까닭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지요. 그 용서에 대한 기쁜 메시지는 새로운 명령으로 이어지는데요. 주님께서 오실 길을 닦고 그 길을 평탄하게 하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물리적으로 그 길은 이스라엘이 큰 도로를 통과해 고향으로 가는 길입니다. 나라를 잃고 패망을 경험한 이스라엘에게 있어 거대한 도로들은 거대 강국의 위력, 곧 이스라엘을 파멸로 이끈 위력의 표징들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평탄케 하라는 명령이 그들에게 울려 퍼진 것이죠. 그때 마침 한 소리가 더 들렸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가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닦고 평탄케 해야 하는 길은 하나님을 위한 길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모든 육체가 풀과 꽃처럼 시들고 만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역사 안에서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사막을 통해 뻗어가는 그 길은 하나님이 지금 그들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역사 안에 개입하셔서 이루시는 그분의 활동을 통해 전혀 새롭고 그들이 예기치 못했던 그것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 한 소리를 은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유일한 약속의 나라 이스라엘이 왜 풀과 꽃처럼 이 시듦의 경험을 했을까요? 이스라엘은 정치와 신앙이 하나로 결속되어 통치해야 하는 아주 특수적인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맺은 율법이, 그것이 중요한 요소였는데요. 그 율법이 갖는 효력이 그렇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율법을 변질시켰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그 율법이라는 것 안에 공정과 공평, 즉 정의를 그들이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정의를 배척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정의의 속성 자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이것이 구약 선지자들이 집중한 그들의 메시지의 강령이었습니다. 종교적 행위 그리고 그 신앙의 모습은 있었다 할지라도, 그게 넘쳐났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중심이 되어야 하는 정의를 외면하면 풀과 꽃이 시드는 것처럼 그것은 곧 죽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한 패망이 바로 그것을 가리킵니다. <coughs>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세례자 요한에게 이사야에게서 이 제시된 하나님께서 오시는 길을 닦는 것이 귀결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요한에게 있어 이 특별한 사명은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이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회개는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듯이 어떤 잘잘못 하나하나를 따져서 고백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돌이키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와 일치하는 삶으로, 이전에 내가 이 방향으로 갔다면 이 삶을 정반대로 돌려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것을 돌이켜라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부터 귀환을 했단 말이에요. 귀환하고 그들의 나라를 다시 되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사야에게 내려진 이 명령이 요한에게까지 이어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전히 그들이 정의의 삶으로서 하나님이 오실 길을 닦지 않았다는 것이고, 따라서 이제 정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을 위해 다시 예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서신의 말씀 베드로 후서의 내용은 예수님의 재림을 부인하는 자들에게 대한 논박을 다룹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는 그 정체성이 확실했습니다. 곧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의 재림이 실현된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은 다시 오시지 않았습니다. 재림의 지연은 그들로 하여금 고난과 핍박을 더 가중시켰습니다. 그때 자연스럽게 파생된 것이 종말에 대한 회의주의자들이었습니다. <coughs> 그들은 하나님께서 악을 제거하기 위해 개입하지 않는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성적이고 감각적인 쾌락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렇죠. 주님의 재림이 지연되면서 악이 세상을 모두 점령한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론 숨으시는 것 같고 때론 악을 방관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회의적인 태도가 만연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맞다는 것이죠. 이에 대한 이 베드로후서의 저자는 우리에게 어떤 말을 걸어오고 있을까요? 그는 시편 90편 4절에서 전해오는 구약에서의 이 사유를 토대로 설명을 이어갑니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는 질적으로 다른 이 시간의 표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더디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그분이 침묵하고 있는 것은 침묵하고 있는 것 같은 이 시간은 바로 그분이 오래 참으시는 시간이라고 그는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시공간에 갇힌 인간은 절대로 그것을 이해할 수 없는 시간일 겁니다. 그러나 이 성서의 기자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인간을 향한 이 방치가 아니라 그 악에 대한 방치가 아니라 구원을 위한 것이라고 정확히 깨트려 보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영역이라는 것을 정확히 우리에게 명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건을 절대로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성서 기자가 그날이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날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베드로후서의 저자에 의하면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이 평강 가운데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가능할까요? 거룩한 행실과 여러분 경건한 삶은 또 무엇일까요? 말씀을 보고 앞서 얘기했듯이 기도를 많이 하고 종교하는 모든 이런 활동에 성실히 임하는 것이 그것일까요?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부차원적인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이 오기를, 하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삶을 견인해가는 정신에서 비롯된 삶을 가리킵니다. 오늘 베드로후서가 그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는데요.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 것이 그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정수이자 영적인 주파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을 정의의 삶으로 옮기는 것이 그것입니다. 정의를 지향하는 삶, 정의를 사는 삶, 그것은 곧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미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또한 경험한 삶입니다. 즉 하나님이 자리하는 삶 말입니다. 끝으로 베드로 후서 저자가 말하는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린다는 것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저 옛날 구약의 시편 기자가 그것을 깨트려 본 구체적인 통찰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과 진실이 만나고 정의는 평화와 서로 입을 맞춘다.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는 하늘에서 굽어본다. 정의가 주님 앞에 앞서가며 주님께서 가실 길을 닦을 것이다. 아멘. 기도합니다.